기능사 실기시험, 음, 또는 뭐 필기시험도 해당됩니다만, 시험 예약과 관련해서 좀 간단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이미 잘 아시는데, 시험을 한 번도 안 치신, 안 치신 경험이 어제 아직 친 경험이 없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예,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아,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뭐 큐넷 사이트 이거 들어가는 건 알고 계시죠? 뭐 기능사, 산업기사, 뭐 기사시험, 뭐 기능장, 뭐 기술사 시험 보시는 분들 전부 다 이 시험 예약인 큐넷 사이트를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곳이죠. 자, 그래서 큐넷 사이트 지금 화면을 <coughs> 제가 준비를 해드렸는데, 자, 이 지금 중요한 게 여기서 우리가 그 내가 조금이라도 더 시험 예약을 빨리 하고 싶으면은, 음, 예를 들어서 경쟁이 이게 심한 경우가 대기열 생길 때거든요. 이 대기열 생기는 경우가 가장 골치 아픈데, 어, 필기 시험 예약이건 실기 시험 예약이건 매번 기능사 시험 예약 때마다 자리 경쟁이 엄청 심해요. 특히나 이번에 이제 그 지금 이 날짜가 언제냐면은 이천이십 년 지금 오월 칠일인데 이 영상을 제가 녹화하는 게, 어, 이번에 그 이제 시험 예약이 진행되는 게 실기 시험이 오월 십일일이죠. 그래서 이에서 십사일까지인데, 중요한 거는 이 첫날에 이 보통 자리 마감이 다 될 거거든요. 이 십일일 날 아마 대기열이 엄청나게 생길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번에 이제 그, 어, 그 에프사 비자 뭐 무슨 저, 어, 정책이 조금 변경되면서, 음, 그 이제 건설 현장 관련된 자격증들, 뭐 방수기능사, 뭐 건축도장 뭐 이런 것들, 이거로 지금 이번에 그 예약을 몰리는 현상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이거 비자 발급 때문에 기능사 시험을 이번에 응시하는 인원이 특히나 더 많이 몰릴 거기, 몰릴 것 같아서 아마 그것 때문에 지금 <clears throat> 대기열이 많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대기열이 생기는 경우 때문에 지금 이제 당일날 이 버튼 한번 누를 때마다 이게 대기열이 엄청나게 걸리거든요. 중요한 거를 좀 설명드릴게요. 몇 가지. 자, 일단은 내가 시험을, 어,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빨리 예약을 하고 싶으면은 당일날, 어, 당일날 예약을 하시는 게 아니고요. 지금 오월 십일일이잖아요. 자, 오월 팔일날, 팔일날 한 오후, 제가 알기로 한 두 시인가 세 시 이후쯤에 어, 사전 입력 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사전 입력 기간을 가지는데, 이게, 어, 정확히 십 일 아마, 어, 십 일 거의 오후 여섯 시인가요? 어, 그, 아니다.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아마 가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그래가지고 제가 얼핏 아직도 들은 얘기로는 삼 일가량 그 입력 기간을 줍니다. 그래서 사전 입력 기간을 주면 이때 미리 선택을 해놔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먼저 해놓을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는데, 종목 선택이 미리, 어, 정하는 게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사진 등록도 이때 다시 한번 최종적으로 확인 가능하고, 그 다음에 어, 실제로 이제 그 뭡니까, 음, 아, 학력사항, 학력사항 미리 선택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일단 미리 선택해 놓으면은, 어, 실제로 그 my page 들어가면 my page 쪽에서 그 조회가 가능해요. 그래서 미접수 상태로 뜹니다. 미접수 상태로 일단은 목록이 하나가 떠요. 아직 그러니까 결제가 완료되지 않은 상태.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 끝내놓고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십일 일 당일, 십일 일 당일날, 당일날 이제 실기 그 마지막 마무리 예약 작업으로, 어, 장소 선택하고 그 다음에 뭐 결제까지 완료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결제는 우리가 보통 이제 가상계좌로 보통 많이 받죠. 이거를 저기 뭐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완전히 뭐 결제까지 끝내려고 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긴 한데, 그, 그거 카드 번호 입력하다가 자리 다 없어집니다. 진짜 실제로 그런 경우 있어요. 자주 있어요. 카드 번호 자리 입력하다가 이 뭐 그 유효기간 입력하고 뭐 비밀번호 입력하다가 끝난다니까요. 그래서 보통 가상계좌를 많이 합니다. 이게 제일 빨라요. 그래서 어, 장소 선택하고 가상계좌까지 정확히 끝내시고 나면 가상계좌 번호가 이제 나오면서 일단은 먼저 자리 예약은 성공적으로 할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종목 선택을 미리 해놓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지금 이거는 여기 이, 이 네 개까지는 사전 입력이에요. 여기까지는. 이렇게 경계선을 나누는데, 여기까지가 사전 입력기간에 미리 할 수 있는 거, 그 다음 여기가 이제, 어, 사전 입력이 된 이후에 접수 당일 이제 열 시, 열 시죠, 열 시. 열 시, 오전 열 시죠. 오전 열 시 실기 마무리가 예약 작업이 끝나면 장소 선택이랑 가상계좌 선택을 해서 결제를 마무리 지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미리 해놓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것도 시간 은근히 많이 잡아먹거든요. 이거. 이거 되게 번거로워요. 이것까지 이걸 다 하려고 그러면은 은근히 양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적어도 끝내놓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이유가 방금도 설명드렸지만 대기열이 굉장히 심해요. 더군다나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작년까지는 상시로 진행했던 종목 중에 뭐 정보처리 기능사랑 정보기기 운용기능사 두 개 종목이, 아이티 관련 자격증 종목이 이제 정기 시험으로 바뀌면서 일 년에 네 번밖에 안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도 이제 이거 자리 예약을 해야 되는 경쟁 상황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어, 이 자리 예약을 조금이라도 더 효율적으로 하시고 싶으시면 반드시 이런 상황들을 숙지를 하셔야 된다 라는 거죠. 아시겠죠? 네, 이거 중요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 화면도 설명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네. 이거 설명 어디 나와 있냐면 여기 나와 있어요. 자, 실제로 음, 고객 지원해 보시면 여기 어, 실제로 큐넷 체험하기 가보시면 여기 사전 입력, 그 다음에 원서 접수 관련해서 이렇게 어, 미디어로 얘네가 설명 페이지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따라 해보시면은 내가 시뮬레이션 이거 똑같이 따라 할 수 있으니까 이걸로 한번 쭉 내용 보세요. 이거 안 해보시면은 이거 이제 모른다고. 이거. 지금 제가 누르는 이 버튼 누르는 횟수가 카운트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 누를 때마다 대기열 막 몇만 명 기다려야 된다니까요. 접수 당일 첫날. 그러니까 이거 장난 아니에요. 이거 사전입력 특히 산업기사 기사 시험은 이거 서류 심사까지 받아야 되죠. 이게 당연한 얘기죠. 이거 미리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사전 입력이 굉장히 중요하다. 예. 이것도 지금 학력사항 따지는 건데, 기능사는 학력사항을 안 따지지만 산업기사 이상부터는 이 관련 그 경력사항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거 미리미리 이렇게 학력사항까지 선택하셔가지고, 예, 이거 다 해놓으셔야 돼요. 지금 이거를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지금 자격 선택, 종목 선택, 뭐 응시 유형, 그래서 이거 선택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이 되면 추가 입력이 이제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 최종 종목이랑 뭐 면제 과목 유무 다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장소 선택, 여기서부터가 바로 이제 실제 접수 당일날 이루어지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앞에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우리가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어, 사전 입력 기간에 처리가 가능하고, 이 장소 선택하고 결제하기 버튼까지가 바로, 어, 실제 시험 접수 당일 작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전 입력 기간에는 인적사항까지는 미리 다 확정을 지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미리 안 해놓으시면은 나중에 이제 크게 후회합니다. 막 자리 막 예약해야 되는데 어씨 나만 자리 예약 못 해가지고 또 막 콜센터에 전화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 콜센터에서 전화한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죠. 본인이 어, 얼마나 빨리 자리 예약을 먼저 하느냐가 이게 중요한 거라서 경쟁입니다. 자리 경쟁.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문제 안 생기게 잘 시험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인 거는 설명드렸고요. 어, 지금 제가 이렇게 띄워드리는 이 화면 꼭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중요합니다.